돈원이 아이돌, 이게 재밌는 것 같아요. 잠깐 볼게요.
네.
그럼 케플러를 언제 한 거야?
저 18살 때 데뷔했습니다.
어, 진짜?
네, 저 만났었어요.
어?
어렸을 때.
아, 너 한 거 기억나지? 그거 한번 해봐봐.
그때 한 거 보여드리면 돼요?
어,
확실히 예서가 예능 감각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잠깐 보고 끊겠습니다. 궁금하시면 돈원이 아이돌 들어가서 채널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그럼 기억나지.
아빠!
어? 우와, 우와, 뭐야, 뭐야, 뭐야?
하고 이제 용돈 주시면 돼요.
용돈, 그때 용돈 주셨었나봐요.
용돈 얼마 줘?
딴따라가 11월 3일에 여기 보시면 딴따라 더 딴따라 11월 3일 일요일 9시 20분에 한다고 합니다. 제가 조금 봤는데요. 그러니까 박진영은 뭔가를 심사하고 순위를 매기는 거, 뭐 서바이벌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일단 제가 서바이벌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더 딴따라도 서바이벌로 나오면 오디션이지만 서바이벌로 나온다 그러면은 더 재밌을 텐데 일단 11월 3일 날 방송을 보면 어떤지 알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밥사요예요. 밥사요를 이제 효연이가 진행하는 거죠. 지금 이게 JYP 사옥이거든요. 이거 잠깐 볼게요.
이게 그거예요. 신사옥 그 모형 전시라고.
우와. 아, 멋있다. 근데 진심 크다. 이게 어디에 있다 그랬지? 고덕.
고덕, 네.
그래도 땅값 좀 비싼데 이렇게 크게. 축하드립니다.
JYP 사옥이 하이브 사옥보다 더 크게 짓는다고 했으니까 나중에 완공이 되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엔터사의 사옥을 JYP가 갖게 되겠죠. 그리고 은채의 스타일기가 끝났지만 아쉬움에 굳이 굳이 하나 더 보자면 규진이가 나왔던 추석 송편 만들기를 보겠습니다.
굳이 굳이 따지자면 내가 언니네.
굳이 굳이 따지자면 내가 은하기보다 누나네?
그럼 언니라고 부르면 되나요?
아무래도.
그리고 굳이 굳이 하나 더 유튜브 채널을 말하자면 릴리의 이슈클럽을 잠깐 보시죠.
엔믹스와도 인연이 있다고 들었는데 진짜예요?
저는 엔믹스 덕분에 요즘에 밥도 먹을 수 있고 엔믹스 덕분에 이거 네일도 할 수 있었고 엔믹스가 제 삶이죠.
어, 그 정도예요?
네, 그렇습니다.
엔믹스가 되게 대단한 팀인데요.
제가 사실 그것 때문에 이걸 굳이 굳이 여기 주렁주렁 사고 왔거든요. 네, 굳이 굳이 이거를 이 앨범의 수록곡인 Moving On을 제가 만들었는데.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굳이 굳이 또 말씀드리자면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